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최고급 자재에 멋진 조경의 넓은 마당과 프라이빗한 수영장을 갖춘 광주시 능평동 고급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분당에서 광주 방향으로 오포터널 가기 전에 위치한 능평동 초입이라 입지도 좋고 메인도로와 인접해서 생활인프라 가깝게 이용 가능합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총 삼십구 세대의 대단지로 예정되어 있고 분양가 이십억부터 여섯 가지 타입의 대지가 백구십 평부터라 동간거리도 넓게 나와 있고 실내 엘리베이터 시공도 가능합니다. 특히 시원한 전망을 가진 넓은 대지와 실내 구조에 방 네 개가 모두 마스터룸으로 되어 있고 실내외 다양한 공간과 마당, 수영장, 사우나 등이 있습니다. 고급 주택단지로 단지 내 도로도 팔 미터 이상 잘 정비되어 있고 도시가스에 주차 여섯 대 가능합니다. 도보 삼 분 이백 미터 거리에 편의점, 은행, 다양한 상가와 강남역, 사당, 서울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고 도보 십 분 육백 미터 거리에 초등학교와 마트, 병원 등이 있습니다. 자차 오 분 일 점 사 킬로미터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고 자차 이십 분 칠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갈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네 개와 욕실 여섯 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총 삼십구 세대 예정되어 있고 일곱 세대 분양 중입니다. 지층 포함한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촬영 세대는 대지는 이백팔십칠 평, 도로 사십구 평 포함되어 있고 건평 백일 평, 벙커 주차장 포함한 건축 연면적 백이십삼 평입니다. 촬영 세대 분양가는 이십팔억이고 다른 타입은 이십억부터 다양하게 있습니다. 위쪽이 세대 대문과 지상주차장으로 보시면 되겠고 정면에 벙커 주차 네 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접이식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층고 간섭 없이 층고 높은 차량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겠고요. 삼 미터라 캠핑카나 대형 차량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총 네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지상 주차로 두 대 이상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전기시설, 수도시설 다 들어올 예정이고요. 주차하시고 바로 세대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화문 층고 높게 되어 있고요. 자, 세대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신발장 세 칸과 스탠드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과 씨씨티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골프백이라든가 이런 거 다양하게 신발들 보관하실 수 있겠고요. 지층 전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발장 자주 씻는 거 밖에 놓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층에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인덕션과 광파오븐, 와인셀러, 또 빌트인 냉장 냉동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간단한 보조 주방 지층에 되어 있습니다. 지인분들 놀러 오시면 이쪽 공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지층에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수영장 여과기 시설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지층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환기하시기도 좋겠고, 또 이렇게 좀 비 안 맞고 쓰시고 싶다 그럼 위쪽만 살짝 넥산으로 막으셔도 이렇게 비 안 맞고 쓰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은 포치 시공 되어 있고요. 반만 막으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 마당 쪽에서도 내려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층에 프라이빗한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층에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엘지 지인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방 사이즈 이렇게 길게 잘 나와 있고요. 해당 주택은 모든 방이 다 마스터룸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다 이렇게 독립적으로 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세 칸과 화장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층의 첫 번째 방 이렇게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실내 전체가 다 전열 교환기와 공기청정시설 되어 있어서 지층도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고요. 정면에 이렇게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작은 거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뭐 소파 놓고 티비 놓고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지층을 이렇게 독립적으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구조고요. 이쪽으로 건식으로 샤워부스 되어 있고 안쪽으로 사우나 시설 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쓰실 수도 있겠고 또 지인분들 놀러 오시면 이렇게 파티하는 공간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층에는 방 하나와 욕실 두 개, 보조주방, 석재마당 되어 있었고요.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 되어 있어서 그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일 층 대문부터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대문과 지상주차장입니다. 접이식 폴딩도어 이쪽에도 시공되어 있고요. 지상주차 두 대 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차 필요 없으시면 이렇게 마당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웅장한 건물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건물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멋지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라임스톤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 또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수영장 공간 되어 있고요. 이렇게 팔 미터에 사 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층에 여과시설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수영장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세대 뒤쪽이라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겠고, 여름에는 특히 또 이렇게 약간 응달지는 곳이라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화단 공간도 엄청 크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데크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합성 데크라 관리하실 필요 없겠고요. 이렇게 지층에 이렇게 석재마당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옆마당 공간 건물 쭉 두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보이시는 것보다 화단 공간이 엄청 크게 되어 있어서 뭐 텃밭 가꾸시거나 조경수 이런 거 예쁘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 조경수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수영장 보실 수 있겠고요. 대지가 넓으니까 뭐 그냥 이것저것 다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지상 주차장과 뒤쪽 보실 수 있었고요. 세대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세대 현관 되어 있고, 석재마당과 잔디마당, 디딤석, 또 이쪽에 이렇게 뭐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다이닝 공간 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이닝 공간에서 이렇게 바로 이쪽 마당 이렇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경수도 엄청 이쁘게 잘 되어 있고, 예, 이쪽에 이렇게 캠핑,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경수와 디딤석, 잔디마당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쪽도 합성 데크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조경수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마당이 이렇게 뭐 잔디마당이 많지 않아서 잔디 관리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마당 공간, 거실 앞쪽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내해드렸던 그 지하로 이쪽에서도 바로 나가실 수 있겠고요. 이쪽이 주방 쪽에서, 보조 주방 쪽에서 나오실 수 있는 출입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럼 일 층 현관부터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전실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으로 신발장 일곱 칸 무늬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세대 전체에 공기 순환 시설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문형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입니다. 세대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세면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비데와 추가로 세면대, 이쪽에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어 있고요. 광폭 원목마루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앞뒤로 개방감 좋은 이런 창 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 쪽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 식탁은 뭐 팔 인용, 십 인용 원하시는 대로 충분히 놓으실 수 있겠습니다. 뒷마당 쪽, 또 앞마당 쪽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동향입니다. 거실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리석과 도장 마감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뭐 고급 주택이니까 뭐 시스템 에어컨이나 이런 거 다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마당 쪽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 보실 수 있었고요. 이쪽으로 주방입니다. 자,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싱크볼, 인덕션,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고, 이쪽에도 추가로 이렇게 수납 공간 넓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저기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환기창과 보조주방, 냄새나는 음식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하로 바로 가실 수 있고 옆마당 쪽 이렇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조주방, 다용도실 보실 수 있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층에는 방이 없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이렇게 넓은 공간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안내 드렸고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층에 보조 주방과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계단도 이렇게 넓게 손잡이까지 잘 되어 있고요. 해당 주택이 이렇게 개방감이 엄청 좋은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세대에서 계속 시원한 전망, 개방감 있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수납장 네 칸 되어 있고요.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으로 붙박이장 여덟 칸, 또 화장대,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 안쪽까지 깊숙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방들이 모두 이렇게 마스터룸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변기와 세면대, 또 샤워기와 환기창, 조정 욕조 되어 있습니다. 자, 반신욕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내드렸지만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공기순환시설, 전열 교환기 다 실내 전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 잘 드는 모습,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이 층에 첫 번째 방 안내 드렸고요. 방과 드레스룸, 욕실 되어 있고 복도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세탁실입니다. 주거 공간에 이렇게 세탁실 같이 있어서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애벌빨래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수납장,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으로 붙박이장 네 칸과 선반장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층은 다 이렇게 광폭 원목마루 되어 있고요. 옷 많으시면 한쪽에 더 수납장 짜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다 욕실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에 이렇게 두 번째 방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이 층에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방총 이렇게 네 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방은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 방도 이쪽으로 이렇게 세면대와 수납장, 또 스타일러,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넓은 장으로 이렇게 다섯 칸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환기창과 욕조, 또 샤워부스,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 방마다 마스터룸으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 방은 이 옆쪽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는 길게 나온 테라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숲뷰에 앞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